안녕하세요. 예, 예, 어떻게 교정하러 오셨을까요? 뭐가 어떤 게 제일 신경 쓰이셔서 오셨을까요?
저 앞니가 여기가 조금 들어가서 삐뚤삐뚤하고 그리고 앞니만 닿는 것 같아요.
음, 음.
어금니가 잘 안 닿는 느낌 나서.
아, 네, 앞니 삐뚤삐뚤한 거랑 어금니가 잘 안 씹히는 거랑 보니까 어렸을 때 위에 두 개를 이를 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이가 다른 사람들보다 두 개가 없고 아래는 지금 삐뚤삐뚤한 상태인데요. 그래서 이 개수가 안 맞다 보니까 윗니가 아랫니를 충분히 덮지 못하고 이렇게 간당간당하게 덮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이가 없는 거는 어쩔 수 없지만 이 상태에서 최대한 교합을 맞추기 위해서 아랫니는 약간 이 사이를 이렇게 사이사이를 갈아서 가지런히 하고, 윗니는 가지런한 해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가 좀 회전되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바로 잡고 해서 윗니가 아랫니를 충분히 지금보다 더 충분히 덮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할 거예요.
네.
그러려면은 일단 아래 사랑니가 없는 게 좋은데 다행히도 아래 사랑니 4개 다 빼셨더라고요.
네.
네, 없고. 그래서 아랫니는 이를 가는 방법 하나랑 그 다음에 이를 전체적으로 뒤로 미는 방법, 그렇게 해서 윗니가 아랫니를 충분히 덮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네. 교정 기간은 대략 한 1년 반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은선 씨는 이제 평균치에 비해서 위턱에 비해서 아래턱이 살짝 앞으로 나온 케이스세요. 그래서 이제 윗니가 아랫니를 덮는 양이 약간 부족하긴 한데 그래도 옆모습은 <laughs> 나쁘지 않으시고 지금 모습이 좋으신 편이고요. 근데 이렇게 로테이션 회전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가 윗니랑 아랫니랑 여기가 맞물리면서 5번 부위에 마모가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치아가.
음,
얘를 좀 돌려놓고 나면 이렇게 걸리는 것들이 없어질 거예요. 그쵸? 5번 여기에 이들이 많이 마모가 있어요, 지금은.
음. 아까 그 아래를 좀 넣는다고 하셨는데 제가 이 턱이 조금 나와서 아래 넣으면 좀 더 부각되지 않을까.
아래 치아를 넣으면 여기 턱끝이 더 부각되지 않을까.
네.
근데 실제로 이제 치아를 넣는다고 해서 입술 부분이 확 들어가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요. 네, 조금 약간만 아래 치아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거의 비슷하시거나 아니면 현재의 옆모습보다 아랫 입술 이 부분만 약간 뒤로 들어가는 거니까 오히려 보기엔 나으실 거고, 이제 위에가 들어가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하셨던 걸로 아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윗니는
음.
얼굴 보시고 이제 장치 붙일 준비하실게요. 입안에 기구 하나 끼우겠습니다. 크게 해보실게요. 최대한 크게 해보시고, 앙 물어보시고요. 잇몸 눌리거나 불편한 데 있으실까요? 아니요. 네. 잠깐만 해볼게요. 바람 불겠습니다. 치아에 표면 처리하겠습니다.
한 번만 확인을 하고 붙일게요. 제일 끝에 있는 어금니는 나중에 한 다음 달 정도에 다시 또 붙일 겁니다.
이제 첫 번째 철사 넣겠습니다. 아 해주시고 다시 다물어 보세요. 아 해주시고.
하시면은 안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좀 대로 꼼꼼하게 해주시고요. 콩나물 드시는 거 다 올려서 올리세요. 저는 다시 잘라서 올리고 다리 조심해주세요. 이물감도 많이 느끼세요. 이 상태에서 주시고.